오늘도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제목으로 누가복음 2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는 사생에 들어있는 본문인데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이렇게 네 개의 복음서, 사복음서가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도 마가복음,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만 탄생 이야기가 있죠. 그런데 이 두 책의 이야기를 비교를 해보면 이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으로 누가 갑니까? 박사들이 가서 동방에 있었던 박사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동방 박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동방 박사들이 찾아가서 세 가지 아주 귀한 것들을 예수님에게 드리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 본문에서는 목자들이 등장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천사가 밤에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알리게 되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는 것이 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가장 큰 차이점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 저희가 지금 대림절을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내일이 대림절 네 번째 주간입니다. 그리고 다음 주 토요일은 성탄절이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신 이유를 기억하고 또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는 절기가 대림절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그런 의미에서 이 대림절을 보내고 있는 우리에게는 더 깊이 있게 다가오는 그런 시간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면 이 이야기가 그냥 예수님이 갑자기 어느 때에 오신 것이 아니라 구약 성경에 이미 예언되어 있는 이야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구약 선지서 중에 미가서 기억하고 계시죠? 미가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실 것이다 라는 예언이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미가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태어날 것이다 라고 믿고 기다렸다라는 것이죠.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곳은 여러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베들이라는 말은 집이다라는 뜻이고요. 레헴은 떡이라는 뜻입니다. 떡집, 아마 그곳에 떡집들이 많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추측을 하게 되는데 어쨌든 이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신다라는 거죠. 미가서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그래서 이 예수님의 베들레헴 탄생을 예언한 대로 이 마태와 누가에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데 사실 베들레헴은 작은 도시죠.
수많은 도시 중에 이 베들레헴 작은 곳에서 예수님이 태어난다는 이 이야기는 정말로 진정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장면입니다. 예루살렘도 아니고 또 이 갈릴리의 큰 도시였던 가버나움도 아니고 작은 도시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태어난다는 사실 자체가 진정한 구원의 역사를 일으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큰 도시 또 능력 있는 인물만 사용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작은 헌신들, 우리가 이번에도 사랑 플러스 행사를 지난 우리 이제 금요일 날 전달식을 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의 그 헌신, 헌신, 헌신들이 모여져서 제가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헌금이 모였더라고요. 그걸 통해 750명의 이 지역에 있는 소외되어 있는 아이들 또 청소년들에게 저희가 이번에 이제 포장할 때 보니까요, 다 선물 내용이 다르더라고요. 어떤 아이는 점퍼, 어떤 아이는 운동화, 어떤 아이는 학용품, 자기가 필요한 물품의 항목들대로 그 아이들에게 선물을 저희가 다 박스별로 해서 전달을 했습니다. 내일 아마 예배 시간 광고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나님께서는 큰 일을 이루실 때 성도, 성도, 성도의 개개인의 작은 헌신, 작은 물질들이 모였을 때 엄청난 일을 이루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큰 교회, 큰 능력의 사람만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처럼 개개인의 삶의 자리 가운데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의 고백들도 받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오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소외당한 인생, 외면받는 삶에 늘 관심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삶의 자리 가운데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선지자 예언대로 구원의 참 기쁨과 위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구원의 참 기쁨이시고 우리에게 위로자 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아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 8절에서 12절에 보면 메시아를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구약의 역사 가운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를 기다렸습니까? 그런데 구약의 모든 등장하는 사람들, 왕도 있었고 선지자도 있었고 뭐 제사장도 있었고 하지만 다 인간의 부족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구약에는 소망 없이 말라기의 커튼이 닫힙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계속 메시아를 기다렸죠. 이사야서 61장 1절 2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메시아를 계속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아가 진짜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거예요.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알려줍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알려줘요. 이 목자들의 삶의 자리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목자들은요, 좋은 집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그냥 그렇게 떵떵거리며 살던 삶의 자리의 모습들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 목자들은 힘들고 어렵고 고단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왜 천사가 왕에게 가서 이야기하지 않고 목자에게 가서 이야기했을까?
훗날 보면 예수님 우리의 목자 되심에 대한 예표이기도 하지만 그 당시에 힘들어하는 사람들에게 메시아가 오신다는 소식을 전해줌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소망과 용기를 불어넣어주고 있다는 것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메시아를 기다리는 저와 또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도 가장 큰 기쁨의 소식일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억눌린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얽매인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물질이 많으면 많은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가난하면 가난한 대로, 부하면 부한 대로, 또 건강하면 건강한 대로, 병들면 병든 대로 우리의 인생살이에 늘 고민과 어려움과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오시면 우리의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천국 백성, 즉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면서 우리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눌려있는 사람들은 메시아가 속히 와서 우리를 자유케 하기를, 해방시켜 주기를 늘 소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어디로 오셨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짐승의 먹이통인 구유로 오셨다라는 거예요. 구유는 어떤 곳입니까? 겸손의 자리죠. 낮아짐의 자리입니다. 예수님이 그 구유에 나셨다라는 것은 처음부터 희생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14절에 보면 평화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화평을 위해서, 또 인간과 인간 사이의 화평을 위해서 주님은 구유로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구유에 누워 계신다라는 것은 뭘 얘기합니까? 예수님의 희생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훗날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일이었습니다. 예배당 중앙에 있는 십자가를 볼 때마다 주님의 찢기심을 우리는 생각하죠. 주님의 고통을 생각합니다. 희생을 생각합니다. 그 희생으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어요? 새로운 생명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그렇기 때문에 목자들에게도, 그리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소망인 줄 믿습니다. 그 소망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영생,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 소식은 모든 피조물이 소망하는 구원을 성취하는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 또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우리 14절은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우리 지금 대림절을 맞이해서 강대상에 붙여있는 문구, 하늘엔 영광 땅에는 평화, 이 구절을 인용해서 만들어진 문구입니다.
천사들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전하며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땅에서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구원의 시작이기 때문에 하나님께는 영광이죠. 그리고 이 땅에서는 평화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세상의 평화 때문이죠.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메시지를 전할 때 너희들 회개하지 않으면 멸망이다, 지옥이다, 심판이다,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어요. 근데 예수님도 공생애 사역 처음 시작할 때 똑같이 외쳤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의 외침은 심판의 메시지가 아니었습니다. 평화의 메시지였습니다. 회복의 메시지, 구원의 메시지, 치유의 메시지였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과 동시에 이 땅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병든 자들, 귀신 들린 자들, 마음에 상처 입은 자들 다 주님께 왔을 때 어떻게 됩니까? 회복되는 거죠. 평화가 임합니다. 평강이 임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것이고 이 땅 가운데는 평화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승천하셨습니까? 이 땅을 떠나셨습니까? 그럼 우리 평화가 다 깨어졌나? 사라졌나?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성령 하나님이 지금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평화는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신 이유는 우리 안에 있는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평화를 원합니다. 믿는 사람들이든 믿지 않는 사람들이든 그들의 삶의 자리에 만사형통의 복을 다 원하죠. 그런데 여러분, 진정한 만사형통이 무엇입니까? 돈을 많이 버는 게 만사형통일까요? 평생 건강한 것이 만사형통일까요? 자녀들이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취직하고 우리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불만이 없는 그런 인생이 만사형통일까요? 물론 세상적인 방법으로는 그것이 만사형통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만사형통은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도 알 수 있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이 만사형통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부하든지 가난하든지 병들든지 건강하든지 있든지 없든지 간에 하나님이 그 삶의 자리에 함께 하심을 믿는 것이 평화이고 만사 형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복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간에 우리는 무엇을 믿습니까? 예수님이 평화의 왕으로 내 삶의 자리 가운데 오셨다라는 사실을 믿는 거죠. 그 사실을 믿는 사람이 만사 형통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이 여러분들과 죄 가운데 막혀있는 모든 담을 허무셨습니다. 하나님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달려가는데 죄가 그 담을 막고 있죠. 그 담을 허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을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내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길을 걸어갑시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으로 쓰임받는 인생이 되시길 바랍니다. 선지자를 통해 약속하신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습니다.
복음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복음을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우리만 자녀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녀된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도 앞장섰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속장 여러분, 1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한 주간 남았는데 그간 하나님께서 지키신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2022년도 기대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의 오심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하루 한 시간 1분 1초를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시는 평화의 메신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구약의 선지자를 통하여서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실제로 베들레헴으로 오셨습니다. 메시아의 탄생은 목자들처럼 지친 사람들에게, 소망 없는 사람들에게 삶의 소망을 주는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의 사슬이 끊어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평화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통하여 온 백성에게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을 전하는 평화의 메신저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1년 동안 열심으로 달려오신 속사님들 한 분 한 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주님께서 평강의 은혜, 평화의 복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서 자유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부여하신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안에서 자유하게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런 은혜와 평화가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